승마 지도자 자격 기출문제 함께풀기 이천십육 년 마술학 칠 회 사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기승 기본 자세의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머리는 똑바로 하고 거북하지 않을 정도로 턱을 당긴다. 이. 눈은 항상 앞쪽을 주시하고 다른 말의 상황 등을 살핀다. 삼. 좌우 주먹의 간격은 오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하다. 사. 체중을 양쪽 좌골에 동일하게 얹고 무릎을 조여 마체에 밀착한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그 기승 기본 자세 같은 경우에는 그 이천십육 년, 십칠 년, 그 이십 년도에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그 딱 그 한 두세 쪽 되는 페이지 범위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좀 자연스럽게 나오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요거는 좀 알아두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일 번, 이 번, 삼 번은 맞는 표현이고요. 사 번 같은 경우에 체중을 양 좌골에 동일하게 얹고 무릎을 죄지 말고 내려 그 안쪽을 마체에 밀착시킨다. 이렇게 하는 게 맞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문제에서는 무릎을 조여라고 했으니까 그 사 번이 옳지 않은 것에서 정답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무릎을 조이면은 말이 더 긴장을 하죠. 그리고 때에 따라서는 너무 조이거나 그런 경우에는 말이 말을 안 듣죠. 앞으로 쭈룩 튀어나가기도 하고 그런 거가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그렇게 생각하면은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십사. 다음 설명의 보법으로 맞는 것은 휴식을 위한 걸음으로 고삐를 늦추어 말의 머리를 자유스럽게 내뻗게 하여 긴장을 완화시키는 걸음이다. 일. 신장 평보, 이. 자유평보, 삼. 수축평보, 사. 수축속보. 정답은 이 번 자유속보가 되겠고요. 그, 음, 신장 수축 뭐 이런 거는 다른 걸음걸이에도 있는데 이 자유가 들어가는 건 평보에만 있는 것 같아요. 그 보면은 현장에서도 평보는 자유의 자, 자유자는 평보에만 붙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일단 하나씩 설명을 드리면 이제 신장 평보는 발이 쭉쭉 뻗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폭이 될 수 있는 대로 멀리 한다. 이제 이런 걸음걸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평보든 속보든 구보든 신장이라는 말이 나오면 이제 걸음걸이가 쭉쭉 뻗는다. 보폭을 많이 벌린다. 그리고 그 앞다리가 찍었던 거를 뒷다리가 그걸 넘어서 앞에를 찍는다. 요거, 요거를 그 기억해 두시면은 다른 식의 표현 나왔을 때도 신장에 관한 부분은 아주 정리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어쨌든 오늘의 답은 이 번 자유평보고요. 평, 그 자연스럽게 걷는 걸음걸이, 긴장 완화시키고 휴식을 위한 걸음걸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축, 삼 번의 수축평보 같은 경우에 수축 같은 경우는 보폭은 주는데 그 구료가 돼서 목이 이렇게 높고 걸음걸이는 당당한 그런 걸음걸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수축, 평보, 속보, 구보에서도 그 구료가 돼서, 그러니까 말이 목이 높고 구료가 돼서 그 당당한 걸음걸이, 강한 전진기세 이런 표현 등이 있고요. 그 어쨌든 보폭은 주나 그 더 활력 있고 힘찬 걸음걸이다 하면 수축자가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평보를 가면 평보고, 속보가 가면 속보고, 구보가 가면 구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거는 신장, 수축, 그 자유 요거에 대한 개념을 좀 묻는 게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십오. 다음에, 다음 설명의 보법으로 맞는 것은 분당 삼백이십에서 삼백오십 미터를 가는 평상적인 구보로 뒷몸의 동작에 의하여 발동되는 추진력이 중요시된 걸음이다. 일. 수축 구보, 이. 중간 구보, 삼. 신장 구보, 사. 보통 구보. 정답은 사 번 보통 구보인데요. 일단은 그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뭐 목이 높게 올라온다거나 그런 내용 없잖아요. 그리고 뭐 발을 최대한 뻗는다거나 그런 내용도 없고, 뭐 앞다리 찍은 곳을 뒷다리가 앞서 찍는다 이런 내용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수축이랑 신장은 아닌 거고요. 그 중간 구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통 구보하고 그 신장 구보의 중간 정도 되는 그런 걸음걸이이기 때문에 아니고요. 평상적인 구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요. 그보다 좀 더 나은 구보고요. 어쨌든 오늘 답은, 답은 보통 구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책 한번 읽어보시면 쭉 이렇게 이해는 하실 수가 있는데, 그 신장 구보하고 보통 구보의 분당 이동거리가 이천이십 년도에 출제가 됐었어요. 그래서 그 사백이십 미터를 가는 거다라고 하는 거는 신장 구보고, 그리고 분당 삼백이십에서 삼백오십 미터를 가는 평상적인 구보는 보통 구보고, 삼백이십, 삼백오십보다는 더 잘 가지만 사백이십보다는 좀 못 가는 것 같은 그런 거가 중간에 낀 거잖아요. 그러니까 중간 구보가 되겠습니다.
십육. 부조를 사용할 때 주의할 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순간적인 동작으로 한다. 이. 일관된 동작으로 필요하면 되풀이한다. 삼. 명확한 부조를 익히기 위하여 몸을 조용히 유지하며 여분의 움직임을 활용한다. 사. 상관된 부조의 움직임을 사용하지 않는다. 정답은 삼 번이고요. 그 부조 조작을 사용할 때 유의점, 이거 딱 책에 딱 다섯 가지가 쭉 나오는데, 그 정답 삼, 그러니까 삼 번 같은 경우에는 그 불필요한 움직임을 하면 안 되는데 이제 여분의 움직임을 활용한다 이렇게 썼기 때문에 이제 삼 번이 이제 옳지 않은 게 되겠습니다. 그 뭐 주, 요거는 그냥 평소 기승을 해보셨고 하면은 뭐 어렵지 않았던 문제일 것 같아요. 굳이 책을 안 봤다고 하더라도. 음, 그래서 한번 어쨌든 요 책에 있는 내용이니까 한번 읽어 드릴게요. 부조 조작을 할 때 주의할 점. 일. 순간적인 동작으로 한다. 이. 필요하면 되풀이한다. 삼. 언제나 일관된 동작이어야 한다. 사. 명확한 부조를 익히기 위해 몸을 조용히 유지하며 불필요한 움직임을 하지 않는다. 오. 상관되는 부조는 사용하지 않는다. 승마 지도사 자격 기출문제 함께풀기 이천십육 년 마술학 칠 회 시험 사 부를 마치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건 좀 주저리 주저리 해서 좀 설명이 좀 정신없었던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마술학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쉽다고 생각될 수도 있는데 여기저기서 너무 다양한 범위에서 그러니까 나오기 때문에 오히려 마학이나 말 복원관리는 좀 이렇게 주로 나오는 걸 좀 제가 찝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마술학은 워낙 좀 광범위하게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마술학이 시험엔 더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음, 어쨌든 준비하실 때 음, 문제를 풀어보는 것도 좋지만 좀 기본서를 좀 읽어보는 것도 한 번 더 추천을 드립니다. 아직 시간 많이 있으니까. 이렇게 하고요. 강의를 마치고요. 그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